안녕하세요. 한국탐정 KPD입니다. 주식회사 한국탐정 KPD는 증거수집 및 진술 확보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각종 소송에서의 증거수집 및 소송 관계자의 진술 확보와 자료수집 등 변호사분들께서 해주지 않은 부분을 고객님과 함께 다양한 방법으로 원하시는 결과를 도출해드립니다. 특히 문서 위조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이혼 소송 등에 있어서 자료 수집이 힘드신 분들에게 합법적인 방법으로 지금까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1833-7201로 문의 바랍니다. 한국탐정 KPD는 고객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GS금거래소와 제휴하여 금과 암호화폐 등 다양한 방법으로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2023년 1월 16일 GS금거래소 순금 한 돈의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부가세 포함 30만 1,300원입니다. 국내 최저가 보장 순금 판매도 가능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